자, 이제 이어서 준비가 되는 경기는 어, 천육백 미터 믹스릴레이 어, 중등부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육상에서 상당히 흥미진진한 요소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믹스릴레이인데요. 어, 이번에는 총 일곱 개 학교들의 대결로 펼쳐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주자는 이제 오픈으로 바턴을 받잖아요.
네.
근데 이 바턴 받는 순서가 일, 안, 일 번부터 이렇게 쭉 있잖아요.
네.
이백 미터 지점을 어느 선수가 제일 빨리 통과를 했느냐.
네.
거기서 순서를 잡게 됩니다.
어,
앞에 오는 선수가 있다고 해서 일 번으로 위치가 잡는 게 아니고 이백 미터 지점을 제일 먼저 통과한 학교가 일 번으로 자리를 받게 됩니다.
네. 아, 네.
역전을 되더라도요. 그래서 이백 미터 지점을 만약에 우리 학교가 두 번째로 넘게 되면은 이 레인에서 바턴을 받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제일 빨리 왔어요. 그래도 일 레인에 받지 못하면 실격입니다.
네.
이 레인에 서서 받아야 됩니다. 그걸 이제 우리 심판장이 아직 어린 학생들이기 때문에 설명을 해준 거죠.
그렇군요. 네. 네. 자, 이 레인에는 온양 용화중학교가 달리겠고요. 삼 레인에서는 전북 남원중학교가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사 레인 전남체육중학교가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레인에서는 광주체육중학교가 어, 이 출발을 하는 오 레인이고요.
네.
자, 그리고 육 레인 대전 송촌중학교가 네.
네, 지금 사 레인의 전남체육중학교가 네, 소개해서 좀 지났고요.
예.
자, 계속 소개하시죠.
육 레인 대전 송촌중학교가 있었고요. 칠 레인 전라중학교, 팔 레인 경기체육중학교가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레인부터 팔 레인까지 선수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어, 남녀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남자가 먼저 뛰어도 되고 여자가 먼저 뛰어도 되고.
네.
자, 지금도 여자 선수가 첫 번째 주자로 나온 학교가 있어요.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각 주자들마다 사백 미터 구간씩을 이제 책임지겠습니다.
네, 지금 경기체육중학교, 전라중학교는 여자 선수들이죠.
네. 네.
어, 그리고
자, 지금 대전 송천중학교와 광주체육중학교는 또 남자 선수들로 보여요.
네.
네.
자, 주자의 순서는 성별과 상관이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전남체중과 남원중학교, 또 온양 용화중학교도 남자 선수들이 지금 첫 번째 주자들로 나서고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주자, 아, 이제 직선주로에, 어, 접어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광주체육중학교가 많이 앞서 있죠.
그렇습니다. 광주체육중학교 처음부터 거리를 많이 벌리겠다는 작전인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주자로 연결되는 광주체육중학교 가장 먼저 달리고 있습니다.
네.
조수빈 선수가 받았습니다. 광주체중.
자, 조수빈 선수, 아까 경기 뛰었던 선수잖아요.
네.
네.
자, 이제 두 번째 주자들로 연결됐고요. 현재 선두는 광주체육중학교.
자, 여기서 이제 오픈 들어갑니다. 여기가 이제 출발해서 오백이십 미터 지점이죠.
네. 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순위가 이제 정확하게 나오죠.
예.
자, 광주체육중학교가 지금 월등하게 지금 앞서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어, 일 레인에서 달리는 게 가장, 어, 유리하고요.
네.
네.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는 광주체육중학교입니다. 조수빈 선수. 자, 지금 다른 학교와의 거리 차이는 현재까지는 좀 상당히 벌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직선주로, 네.
아, 광주체육중학교가 현재까지는 월등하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주자들로 연결되겠습니다. 이소은 선수로 보여지는데요.
네, 세 번째 주자는, 네, 모든 학교가 전부 여자입니다.
아, 김희원 선수네요. 네.
여자 선수로 구성이 돼 있죠.
네, 광주체육중학교의 김희원 선수가 받았습니다.
전 학교가.
현재 선두.
아, 광주체육중학교 보세요.
네. 아, 월등한데요.
자, 이 위하고 거리 차이가 약 칠십 미터 정도 납니다.
네.
자, 광주체육중학교 선수 십팔 번을 달고 있는 선수가 김희원 선수죠.
그렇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네. 자, 김희원 선수 아주 안정적으로, 아, 지금 일단은 이백 미터 구간까지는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곡선주로인데요.
네, 네 명의 선수가 호흡이 맞아야 된다는 것은 모두가 책임감을 가지고 나 하나로 인해서 피해를 줄 수가 없으니까 모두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뛰어줘야 하는 그런 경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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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다음에 이제 마지막 앵커들은 모두 남학생들입니다. 그죠? 남자 선수들이죠.
네, 지금 모든 학교들이 남자 선수를 대기시켜놓고 있네요.
네.
자, 광주체육중학교 이제, 어, 오십 번의 박태현 선수가 마지막 주자입니다.
아, 피지컬 좋아요.
네, 신장도 좋습니다.
네. 뭐, 이변이 없는 한 광주체육중학교의 우승이 거의 확정적이죠.
네. 네.
자, 팔십 미터 이상 거리 차이를 내고 있어요. 이 위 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워낙에 일 주자부터 삼 주자까지 잘 달려줬습니다. 광주체중. 마지막 주자 박태현이 이제, 어, 무거운 책임감을 안고 경기를 달리고 있고요. 자, 광주체육중학교 이제 곡선주로 접어들고 있는데 이 위와의 거리 차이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자, 금메달은 일단 무난해 보일 것 같습니다만 일단 좋은 기록을 또 수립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중학교에 재학 중인 선수가 아주 피지컬도 좋고요.
네. 네.
기본기도 아주 잘 다져서 킥도 아주 강하고 무릎도 높고요.
네. 네. 자, 광주체육중학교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주, 네. 박태원 선수.
네, 마지막 주자 박태현 선수. 자, 들어오면서 금메달을 목에 거는 광주체육중학교입니다.
자, 공식 기록은 아닙니다만은 지금 삼 분 사십오 초 사일인데, 어, 지금 이 기록이 대기록이 삼 분 오십 초 칠오거든요.
네. 네. 네.
삼 분 오십 초 칠오인데 이렇게 되면 대신기록은 거의 확정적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대신기록.
아, 좋은 기록이 나왔습니다.
자, 대신기록을 수립하면서 금메달을 획득한 광주체육중학교입니다.
네. 네.
무려 약 오 초 정도나 단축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자, 초반부터, 어, 호흡도 좋았고, 또 선수들의 기량도 좋았었던 광주체육중학교 삼 분 사십오 초 삼십팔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지난 케이비에스 대회 금메달리스트 전남체육중학교는 은메달을 땄고요.
네. 또 동메달은?
네, 그리고 전라중학교가 동메달을 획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광주체육중학교, 우리 저 중계석 뒤에 저 한 분 앉아 계시잖아요.
네. 네.
광주체육중학교의 이영근 감독인데, <laughs> 저희들이 광고 나갈 시간에 잠깐 인사를 나눴는데, 믹싱 릴레이는 제 학교가 무조건 일 등 할 겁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자신감을 보이셨네요.
네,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 금을 자신감이 있었네요.
네. 네.
네.
아, 그러면서 오늘 또 대회 신기록까지, 어, 새롭게 경신하는 광주체육중학교의 어, 천육백 미터 믹스릴레이 팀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또 축하의 메시지를 많이 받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다시 경기가, 어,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주자, 주자부터 또 네 번째 주자까지 최선을 다한 그런 레이스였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앵커죠.
박태현 선수와의 호흡이었고요. 잘 맞았습니다. 바톤 터치까지.
여러분들의 그 감독, 이영근 감독은 원래 백 미터 스프린터였는데 아주 잘 뛰었어요.
네. 네. 네.
우리나라에서 아주 챔피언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죠.
네.
선생님보다 더 잘 뛰어야 되겠죠?
<laughs> 오늘 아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선수들이 열심히 뛴 것 같고요.
<laughs>
그러면서, 어, 대회 신기록까지 수립한 광주체육중학교의 릴레이 팀이었습니다.